권한 체크는 하셨죠? 이거 한번 해볼게요. 권한 체크. 어, 지금 상태. 지금 상태는 나 지금 로그인 안 했거든? 로그인 안 했는데 이런 거 된단 말이야. 그냥 지워버리잖아요. 칠십오 번 글. 원래 시나리오대로라면 어떻게 해야 돼? 요거 하려면은 첫 번째로 로그인은 해야 될 거고, 두 번째는 그지, 내 거여야 되지. 작성자여야 되지, 내가. 그러니까 이 글의 주인만 얘를 건드릴 수 있다 인 거잖아요. 그럼 난 당장 어디로 가야 되지? 요거 하려면 article delete servlet 가면 되지. 왜냐면 삭제에 관한 거니까. <coughs> 그래서 요것도 좀 지워놓고, 원래는 원래는 do delete가 맞지. 이것도 얘가 do delete니까 얘도 do delete여야 되고, 이거 당장 내가 그냥 고, 고쳤으니까 여기 잘 보면은 얘도 이런 거 띄워주거든. rename file 하라고. 그러니까 이걸 바꾸던가 이걸 바꾸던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요거 바꾼다고 하면 돼. 그러면 왼쪽에 보면은 내가 rename file 하면 이렇게 고쳐질 거예요. do delete로. 아, 그냥 바꿔준 거고. 어, 여기다 뭐 하면 돼? 세션 하나 불러와가지고 get session 얘는 import 해주면 될 거고, 만약에 는 이미 돼 있잖아. 어디 돼 있는데? 홈메인 요거 delete에서 <coughs> 아, 아니다. do write지. do write do 뭐 article do write servlet 이 아니라 write만 막았구나. 요거 이렇게 막아야지. 로그인하고 오라고. 그지? 로그인하고 오라고 해야지. 얘는 내가 로그인 상태가 아니라면 이렇게 보낼 거니까. 어, 다시 한번 보자고. 칠십칠 번 글이야. 이거 지우려고 해. 로그인하고 와 해서 다시 까보면은 칠십칠 번 글은 살아있죠. <coughs> 이거 조금 약간 난해하니까 축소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자. 이렇게 하면은 일, 이, 삼 번 글 있는 거고.
어, 일, 이, 삼 번 글 중에서 로그인 안 하면은 로그인 하고 오라고 해. 이렇게. 그지? 그래서 로그인을 만약에 내가 이렇게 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일 번 회원, 즉 회원 일이니까 이것만 건드려야 되는데 얘도 삭제가 돼버린다가 문제인 거니까 이걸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그냥 바로 삭제가 아니라 에스큐엘로 SQL 어? secure SQL 점 select all SQL 점 append 해가지고 from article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and로 where 아이디는 물음표 아이디 해서 요 밑에 있는 어? 아 밑에 있는 얘는 지워주고 map 형식으로 string object article row로 가져와. select row 한 줄 그냥 한 행을 가져와. 그러니까 원래는 바로 그냥 delete 처리였는데 지금은 어때요? 글 하나를 가져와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int session은 get attribute 해서 logined member의 id, 만약에 logined member의 아이디랑 article row의 get 아이디랑 다르다. 얘는 get을 했으니까 이렇게 붙여줘야 되겠지? 이게 만약에 다르다면, 근데 이거는 이렇게 비교해도 되지. 왜? int니까. 숫자 비교니까. 그래서 요게 누구야 지금? 내가 지금 로그인 한 놈인데 로그인 한 놈의 아이디랑 이 글에 남아있는 아이디랑 이 아니라 멤버 아이디구나. 멤버 아이디랑 다르면, 맞지? 그지? 다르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를 그냥 이렇게 복사해 줄까?
어, 글에 대한 권한 없음 이라고 하고 다시 리스트로 보내. 그지? 그리고 여기서 빼먹으면 안 되는 게 리턴을 꼭 해줘야겠지. 그래야 정상적으로 끝날 거니까. 그러면은 이거 이제 로그아웃 상태면은 어때요? 이거 안 될 거란 말이야. 로그인 하라고 내쫓는단 말이야. 심지어 내가 지금 로그아웃 상태면은 do delete 해가지고 어, 아이디가 일 번인 거 이래버리면 이것도 로그인 하고 오라고 내쫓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개 생각해야 돼. 이거 물론 버튼으로 처리를 하지만 보통은 이렇게 접근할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그러면 이제 실제로 로그인을 테스트 이로 해가지고 이걸 지우려고 해보면은 안 되는 거지. 이 번 글에 대한 권한이 없다 해가지고 다시 내쫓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테스트 일 번으로 로그인을 했다 치면은 이런 건 지워지겠지? 지워졌다. 뭐 끝. 그치? 이러면 뭐 권한 체크 끝난 거고, 이거를 동일한 거를 modify에도 넣어주면 되겠죠. 똑같은 거니까 이건 생략할게요. 아예 똑같잖아. <clears throat> 어, 수정은 그냥 똑같은 거라 생략. 게시글 삭제시 권한 체크.